백성들아, 하나님의 나라로 돌아서라 라고 얘기한 예레미야, 그죠? 돌아서기가 얼마나 힘든지. 네.
너무너무
돌아서기가 얼마나 힘든지. 왜냐하면 보세요. 하나님의 성전이 이렇게 자기들 눈에 비쳐요. 네? 하나님의 성전이 이렇게 비쳐. 그러면 이 성전이 눈에 비치면, 이 성전이 이렇게 있으면 어때요? 저 성전이 있어서 우리는 멸망하지 않아 라고 하는, 네, 네, 라고 하는 안정감, 이 눈에 보이는 안정감 때문에 뭘 보지 못해요?
그때 세상이나 지금 세상이나 예레미야가 똑같을 거야. 하나님을
네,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나를 못 봐요. 나. 이게 눈에 보이는 거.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요?
현상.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더 큰 믿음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항상 눈에 보이는 걸 보기 시작하면 누구를 못 봐요?
나를
나를 못 보고, 나를 못 보게 되니까 누구를 못 봐요?
나를 하나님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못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눈을 의지하고 살면, 눈에 보이는 걸 의지하고 살면 나 스스로를 못 보게 되고, 나 스스로를 못 보는 사람은 하나님을 못 보게 돼요. 왜요? 눈에 보이는 걸로 내가 괜찮잖아요. 그러면 나 괜찮은 줄 알아요. 나 괜찮은 모습 때문에, 내 모습 때문에 내 스스로가 하나님 돼서 하나님을 볼 생각 자체를 안 해요. 그렇죠? 그러면 이게 틀이 돼버려. 이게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사는 나의 뭐가 돼요? 습관. 틀이 돼요. 틀. 삶의 틀이 돼버려요. 그래서 우리 삶의 틀이 뭐만 보고 사냐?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살려고 하는 그런 어려움에 빠지게 돼요. 근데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살다 보면 뭘 한다고요? 하나님을 결국 못 본다니까요.
하나님을 잊어버려.
네. 하나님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거를 최대한 어떻게 하려고 해야 돼?
보려고.
눈에 보이는 거 중심으로 살려고 하는 그 눈을 안 보려고 노력해야 돼.
하나님을
왜? 사람의 눈은 어떤 걸 좋아해요?
보기 좋은 거.
보기 좋은 거.
네. 선악과를 봤을 때 눈에 뭐 하다고 그랬어요?
보기도 좋고 먹기도
보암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좋고
먹음직도 하고 탐스럽게도.
먹음직도 하고 탐스러워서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다 이렇게 해요.
눈에 보이는 거는 항상 이렇게. 여러분, 우리도 좋은 시설, 좋은 건물 좋잖아요. 아니에요? 좋은 집 좋아요. 근데 눈에 보이는 그것만 보면 그거에 빠져버린다니까요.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뭐가 됐어요?
거지돼
죄인이 돼버렸잖아요.
<laughs>
죄인이 돼야 돼.
죄인이.
자기가 죄인인 것을 알지.
스스로 하나님처럼 착각하는, 스스로 하나님처럼 착각하는 죄인이 돼버렸단 말이에요.
거지된 자.
눈에 보기 좋고 먹음직하고 보암 지혜롭게 하면 탐스러운 그거를 쫓아가니까 어때요? 죄인이 돼버렸어요. 스스로 하나님처럼 착각하는 죄인. 눈에 보이는 것은 바로 우리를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착각하게
그런데 눈에 안 보이는 것은 뭘 만들까요? 눈에 보이지 않는 아브라함이 눈에 보이지 않는, 예? 민족, 그렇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후손을 줘서 민족을, 나라를 허락하시고 땅을 허락하신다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땅이 허락된 게 하나라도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냥 세겜한테 산 무덤, 그 돌무덤 이렇게 있을 밭 하나 이렇게 산 거예요. 사라 갖다가 묻은 땅 하나 산 거예요. 네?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것도 샀다고 해도 여기 살지도 않아. 여기저기 계속 돌아다녀. 눈에 보이는 거 보고 살았어요? 아니면 하나님 보고 살았어요?
하나님 보고 살아.
하나님 보고 산 거야.
하나님 보고 사니까 결국 어떻게 돼요?
하나님대로 살았지.
아브라함의 인생이 뭐가 됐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뭐라고 불러요?
믿음의 조상.
친구라고 불러요. 친구. 내 친구 아브라함한테 내가 숨길 게 뭐가 있겠니? 이렇게 소돔과 고모라로 갈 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 친구 아브라함한테 내가 뭘 숨겨? 맞죠? 그럼 이 사람의 인생이 어떻게 돼요? 부족함이 있어요, 없어요?
없지.
없지.
이 이후로 부족함 없는 인생을 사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풍성함, 그것을 누리기 시작하는 사람은 바로 이런 삶을 살게 돼요. 그에게 뭐가 충만해요? 하나님 주시는 은사, 바로 선물이 충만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이 길을 버리고 이 길을 갔다는 거예요. 예레미야는. 네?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산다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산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한테 뭘 얘기하냐? 너는 결혼도 하지 마, 이 얘기예요. 예레미야한테 결혼하지 말라고 그래요. 결혼해봤자 애 낳으면 어떻게 된다?
또 죄인이고.
아니, 붙잡혀 죽는다.
네 애 낳으면 붙잡혀 죽으니까 애 낳지 말라는 거예요. 결혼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결혼해봤자 네 마누라 어떻게 된다? 붙잡혀 죽는다.
붙잡혔습니다.
그러니까 백성들한테 눈으로, 걔들은 눈밖에 안 눈으로 보는 일밖에 안 하잖아요. 그죠? 눈으로 보는 일밖에 안 하는 그들에게 보여줘라. 어떻게? 나 이렇게 결혼 안 하는 이유가 있다. 왜? 붙잡혀 죽을까봐 안 하는 거다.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그런다. 하나님이 애도 낳지 말라고 그런다. 하나님이 사람을 낚는 어부들을 보내서 유대를 다 죽여버린다고 한다. 우리 보고 예수님이 뭐 되라고 그랬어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고 했잖아요.
어부가
베드로한테. 그죠? 너는 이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 그건 왜 사람을 낚으라고 그랬어요? 살리라고.
살리라고.
근데 예레미야 시절에 눈으로만 보고 사는 사람들을 향해서는 뭐라고 얘기해요? 사람을 낚는 어부들을 보낼 텐데 내가 힘을 줘가지고 너희들을 다 낚아서 죽이게 내가 보내버릴 거다.
죽인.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무섭지.
왜 하나님이 이렇게 무섭게 행하실까요? 눈으로 보고 누구를 두려워해요? 세상을 두려워해요?
세상을 두려워.
하나님을 두려워해요?
세상을 두려워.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될 눈이 세상을 두려워함으로 빠지니까 자꾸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눈에 안 보이니까 하나님이 하나도 안 두렵잖아요. 그렇죠? 근데 주관하시고 다스리시고 책망하시고 이끄시고 힘주시고 능력 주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을 다 다스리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 우리 눈앞에 있는 우리를 괴롭게 할 수 있는 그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누구를 두려워하라?
아멘. 하나님을 두려워.
너희 영을 지옥에도 보내고 천국에도 가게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야, 역겨운 시체가 가득한 예루살렘에 내 아들, 내 아내의 시체까지도 가득하게 만들지 않기 위해서 내가 결혼하지 않는다. 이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무섭죠? 근데 하나님이 왜 이런 일을 하신대요?
바라보지 하나님께서 원하는
뭐라고 그랬어요? 사람을 의지하며 육체를 자기 힘으로 삼고 여호와께 마음을 돌린 사람. 똑같이 얘기했죠. 사람을 의지하는 게 뭐예요? 세상을 두려워하고 눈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 이것이 사는 길인데 이 길을 버리고, 이게 아브라함의 길인데 이 길을 버리고 어디로 갔어요?
세상
세상 길로 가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시겠다? 다 죽이는데 이런 사람은 어디에 선 사람하고 똑같아요?
다 죽이겠다.
사막에 있는 나무하고 똑같아요. 사막에 비가 와요, 안 와요?
안
안 와. 사막에 나무가 있기도 않지만 있어도 거의 말라 죽어요.
말라 죽어. 살 수가 없지.
네. 근데 거기는 오아시스에 있어도 팽팽하지가 않아. 나무가 그냥 말라. 왜요? 물이 없어. 그래서 물이 없으니까 뿌리가 깊어요, 안 깊어요? 안 깊어서 푹 밀면 넘어가요. 그런데 하나님을 알고 여호와의 그 사랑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는 사람은 뭐 한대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든든한 뿌리를 갖는데.
시냇가에 심은
야, 지금 봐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 때부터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살았던 여호수아 시절, 그 다음에 다윗 시절을 생각해 봐라. 하나님만 의지하니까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부족함이 없었다. 그런데 지금 너희들의 상황은 어떠냐? 사막에 있는 나무처럼 이렇게 죽기 일보 직전이다. 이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삶을 살고 싶으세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시냇가에 있는 나무.
아니 지금 묘목을 심어야 돼. 에? 묘목을 심으라고 딱 김종만 묘목을 딱 주시고 이인희 묘목을 딱 주시고 김서진 묘목, 우리 고효순 묘목, 이문오 묘목 이렇게 다 각자에게 줬어. 이거 어디다 심고 싶으세요?
농부 가꾸는 사람은 집에다가 딱 하면 잘 가꾸겠지.
물이 많은 곳에
<laughs>
농부는 하나님이시니까. 예? 하나님께 맡긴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 하나님 어디다 심으시겠냐는 거예요. 사막에 심어요?
아니, 기름진 땅에다 잘.
사막에다 심으면 물 주러다 날라나고 뒤져요. 그런데 게을러서 죽어.
게을러서 죽어.
그런데 사막이 아니라 시냇가에다가 딱 심으면 어떻게 해요?
물들 일이 없지.
물 줄 일이 없어.
용이 오든지 청청하니 늘어져 갖고 얼마나
물 줄 일이 없어. 아니 비가 많이 오면 어떻게 해요? 아니 나무가 뿌리가 깊으면 비가 많이 와도 쓰러져요, 안 쓰러져요?
흔들림이 없지.
쓰러질 일이 없어. 쓰러질 일이.
그래요.
어쩌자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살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살았어요? 안 살았어요?
안 살았지.
안 살았어요. 근데 하나님만 의지하는 게 뭐냐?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날만이라도 나를 좀 생각하라. 그날만이라도 나를 생각하고 그날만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고 그날만이라도 짐을 지우지 말고 그날만이라도 무엇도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걸어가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때 그의 인생이 달라지게 돼 있다는 거예요. 정신을 차려야 돼요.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우리가 깊이 묵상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 속을 깊이 묵상해야 돼요. 그래서 나는 이쪽으로 가고 있냐, 나는 지금 이쪽으로 가고 있냐를 늘 판단하고 기억하고 싸워야 되는 거예요. 내가 시냇가에 심은 나무다 하고 가만히 멍하니 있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예레미야한테 토기장이 집에 가서 토기를 하나 사가지고 핑 힌놈의 골짜기에 가서 깨라고 그래요. 그러면 깨면 이게 어떻게 돼요?
다 부서져.
부서져서 흩어져 버리죠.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흩어버리겠다고 하나님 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아무리 바꾸려고 해도 안 바꾸니까 어떻게 해요? 개고생 시키겠다는 거예요. 고생에 고생에 고생을 더해서 시키겠다는 거예요. 목숨이 정말 경각에 다할 때까지 시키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루살렘이 그 힌놈의 골짜기에 이 파편이 그렇게 되듯이 그 골짜기에 시체가 그렇게 널브러져 있게 만들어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누구도 묻어줄 사람이 없게 만들어버리겠다는 거예요.
묻어주세요.
왜요?
실제 하나만. 하나도 없으니까 다
누가 묻어줄 사람이 없어.
아니, 다 죽어가지고 묻을 사람이 없어요. 그럼 이거 누가 먹어요?
들짐승이 먹고 새가 먹고.
짐승이나 먹고 그렇게 하는 게 여기 이제 그게 되어버리는 거예요.
개나 먹어.
예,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제발 정신 차려서 돌아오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계속 마음을 바꾸고 돌아오라고. 언제까지? 멸망이 문 앞에 찾아올 때까지 그렇게 계속 얘기해요. 어? 가서 힌놈의 골짜기가 이렇게 살인의 골짜기가 된다고 계속 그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말을 들어요, 안 들어요?
안 그렇죠.
안 들어.
안 들어요, 안 들어요. 근데 제사장인 바스훌이라는 인간은 또 나타나가지고 뭐 해요?
예레미야 보고 꺼지라.
예레미야를 형틀에 묶어요.
묶어서.
너 여호와의 이름으로 아무 일도 하지 말고 아무 얘기도 하지 말라고 때리고 묶어요. 그냥 가만히 묶었겠어요? 아, 예레미야야, 너 여기 이틀만 묶여 있어. 내가 너 말 안 들으니까 여기다 묶어놓는 거야. 그럴까요?
아니.
이불 재갈을 물려.
입을 때리고 얼굴을 때리고 온몸을 때리고 움직일 수 없게 묶고 그렇게 해서 고통스럽게 만든 다음에 형틀에 묶어가지고 움직이지도 못하게 하는 그런 고통을 겪게 하는 거예요.
<laughs> 재갈을 물려.
여러분, 그 고통이 예레미야에게 왔어요. 바스훌이 그렇게 채우고 그렇게 고통스럽게 괴롭혔단 말이에요. 왜? 자꾸 항복하라고 그래. 자꾸 니네 죽는다고 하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목사가 맨날 니네 죽는다, 항복해라, 맨날 이렇게 얘기하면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지금 다 잘못 살았다, 니 죽는다, 이렇게 얘기하면 좋아요, 안 좋아요?
자기들은 다 시방 하나님 믿는다고 하는데.
예, 다 민호 잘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요?
어.
어우, 저 인간 저거 묶어버리고 싶네. 저 입을 그냥 아주 그냥 꼬매버리고 싶네. 이런 얘기 할 수도 있잖아요. 예? 그런데 바스훌이 그런 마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그렇게 못된 짓을 하는 제사장 바스훌한테 어떻게 해요? 마골, 미사빕, 미사빕, 밉상이네 이런 거예요. <laughs> 마골, 미사빕 이렇게 이름을 줘요. 이게 뭐예요? 너의 인생에 두려움이 사방에 있을 것이다 이런 뜻이에요. 마골, 미사빕. 준서야, 마골, 미사빕이라는 두려움이 사방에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것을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와, 우리 진짜 영리하다. 우리 깡 보자.
그런데 어떻게 해요? 목이 아파서.
누구를 보내겠대요? 네가 예레미야의 이 얘기를 듣기 싫어하고 하나님 보기를 싫어하니까, 눈으로 보는 것만 좋아하니까 내가 너희가 눈으로 보기 좋아하는 누구를 보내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을 보내가지고 너희들 완전히 개밥을 만들겠다 이렇게 얘기해요. 개밥이 뭐예요? 죽어가지고 개밥 되는 거예요. 걔들이 우리가 살아있으니까 우리를 두려워하죠?
죽으면 또 똥으로
죽으면 걔들이 우리를 두려워해요?
응.
생각해.
아유, 아니에요. 우리 먹을 걸로 생각하지.
그지, 똥으로 생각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우리.
우리 살아 있어도 싸난 개는 두려움지
예.
물어.
여러분, 우리를요, 개밥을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아니요. 사람.
야, 너 그렇게 했지? 내가 너를 개밥을 만들 거야. 너 집안 모두 다 바벨론으로 끌려가지고 그곳에 묻히고 개밥을 만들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두려워요, 안 두려워요?
두려워.
누구를 두려워해야 돼요?
하나님 아버지를.
느부갓네살 두려워해야 돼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돼요.
응.
여러분, 6.25 때 사람들이 총칼 들고 오니까 북한 괴뢰군을 두려워했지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교회에서도 다 하나님을 버렸어요. 근데 그 속에서도 누구를 두려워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하나님을 두려운 사람이 있어서 선교도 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이 교회가 유지된 거예요.
아멘.
그리고 이 한국 교회가 피 흘려서 그렇게 된 거예요.
주여.
일제의 총과 칼과 그 모진 고문 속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은 사람들은 다 항복하고 신사에 가서 절했어요.
주여.
그런데 하나님을 두려워한 사람들은 목숨을 내 걸었단 말이에요. 여러분, 늘 교회를 지킨 사람은 그렇게 바보 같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그러면서 신사 참배했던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 이후를 생각해야 해서 신사 참배했다? 이후는 자기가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지. 여러분, 정말 우리는요, 목숨을 걸어야 될 때입니다.
하나님 하시는데.
근데 우리는 감당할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하게 하시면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늘 그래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늘 나를 봐야 되는 거예요. 나는 사람을 두려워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인가를 늘 지켜보고 늘 판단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일을 할 때, 내가 밥을 먹을 때, 내가 무엇인가 할 때 늘 우리가 무엇 해야 되냐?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인가 아닌가를 판단해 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바술이나 이스라엘에 있는 통치자들은 다 하나님을 두려워했어요? 아니면 느부갓네살과 그 총칼을 두려워했어요?
느부갓네살.
느부갓네살과 그 칼, 이 창들을 두려워했단 말이에요. 그런 모습이 바로 누구의 모습이다?
내 모습.
내 모습이다 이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 교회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시대를 살면서 우리가 뭘 해야 돼요?
주여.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우리 속에서 살아 넘치게 해야 돼요. 근데 예레미야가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시킨 대로 말씀을 증거했는데 내가 당한 건 모욕밖에 없어요. 아니, 말씀을 전했는데 모욕당하는 것밖에 없다니까. 여러분, 이 시대에 교회에 가서 지금 여러분 정신 안 차리면 다 죽습니다라고 얘기하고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얘기하면 어떻게 될까요?
너나 잘하세요.
못 붙어 있어.
네가 그렇게 못해서 너 그런 얘기하는 거지?
응.
못 붙어 있다니까요. 저를 죽이려고 해요. 모욕당하는 거예요. 진짜 복음이 증거되면 이 시대에 모욕당하는 그런 사태가 벌어지기 시작해요. 왜요? 진짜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죽이고 사람들이 뭘 하는 줄 아세요? 귀는 즐겁게 해. 아, 말씀 좋네. 근데 삶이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그리고 계속 말씀 좋다고 했지만 한 번에, 두 번에, 세 번에, 네 번에, 다섯 번, 10번 하면 어떻게 해요?
듣기 싫어.
듣기 싫어 잡아 죽이려고 하죠. 왜요? 자기가 드러나거든요. 자기가 드러나면 회개하고 주님 앞에 엎드려야 되는데 어떻게 해요? 회개하고 엎드리지 않아요. 왜요? 지금의 기득권을 지켜야 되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뭘 해야 되냐? 하나님 말씀이 전해졌을 때 그 말씀 때문에 모욕당하지 않는 그런 공동체를 세워가야 돼요. 그래야 그 공동체를 향해 하나님이 쏟아 부어요. 여러분, 우리는 그런 공동체 만듭시다.
아멘.
아멘.
우리 변질되지 맙시다.
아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사람 돼서 진짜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넘치고 은사가 넘치고 하나님의 풍성함이 넘쳐서 누가 보기에도 아름다운 공동체가 돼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 보여줘야 돼, 우리가.
아멘.
아멘.
우리 그러려면 하나님 말씀이 우리 속에서 역사하게 만들어야 돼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가득해서 우리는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그 사람으로 바뀌어져야 된단 말이에요.
아멘.
여러분, 그게 아니면 우리 실패해요.
아멘.
우리가 이렇게 교회 해야 될 이유가 없어요. 그게 아니면. 세상에 교회가 넘쳐요. 널브러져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풍성한 은혜의 능력의 공동체가 세워지냐? 아직 안 세워지고 있단 말이에요. 세워지다가 멈춰버렸단 말이에요. 아니, 지금도 어디선가 세워지고 있을 거지만 우리 교회가 그 공동체로 세워져야 한다는 거예요. 왜요? 잘난 척 하려고요? 아니요. 하나님 보여주려고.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만 의지하며 살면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주려고 우리가 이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모욕만 당하고 있는 시대에 이제 느부갓네살이 진짜 쫓아왔어요. 이제 예레미야를 보면 어떤 일이 있냐면 자꾸 어떤 일이 있어요? 시대가 왔다 갔다 해. 그래서 시대가 왔다 갔다 하니까 좀 복잡한 시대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요시야라는 왕 앞에 이 요시야가 죽잖아요. 므깃도에서 애굽하고 싸우고 죽잖아요. 그러면 김긴야예요. 김긴야. 김긴야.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이렇게 마지막이 세 개예요. 그래서 요시야부터 이 중간에 하나가 있긴 하지만 요시야, 김긴야 이것만 알면 예레미야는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시대를 보세요. 김긴야라고 이 이름 끝에 여호야김, 여호야김, 여호야긴, 길다 할 때 긴, 그 다음에 시드기야. 그래서 김긴야야. 왕 이름 셋이에요. 이 시대 동안 하나님이 요시야 때부터 이 시대 동안 하나님이 계속 기회를 주는 거예요. 돌아서라고. 그래서 어느 때는 여호야김으로, 여기에 예레미야에는 고니야라고 나오는 사람, 그 다음에 고니야는 여호야긴이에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이름이 하나 있어요. 그 이름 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그 사람은 여호야김이에요. 그 다음에 고니야, 그 다음에 또 고니야하고 똑같은 애 이름이 하나 더 있어요. 여호야긴은 또 다른 이름 하나 더 있거든요. 아무튼 이 세 왕을 기억하면 예레미야는 왔다 갔다 해도 안 헷갈려요. 시드기야 때는 이제 마지막 그 시점이 다 다른 거예요. 느부갓네살이 와가지고 3년 동안 이렇게 감싸고 있었어요. 3년 6개월 동안. 그러니까 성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난지 아세요? 자기 아이들이 통닭으로 보이기 시작해요. 니에 내 서로 잡아먹고 난리가 나버렸어요. 예레미야가 돌아서지 않으면 그렇게 일이 일어난다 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고통스러우니까 그때서야 예레미야한테 사람을 보내요. 시드기야가. 아까 바스훌, 아까 묶었던 그 제사장을 보낸단 말이에요. 보내니까 뭐라고 얘기해요? 예레미야가 야,
때는 지났어.
때는 지났어. 항복해. 이제 마지막으로 뭘 얘기하냐? 항복하래요. 항복해서 끌려가 그냥 포로로. 그러면 살아. 니네 안전해. 근데 항복 안 하면 이곳에 있는 사람 다 죽을 거야. 근데 항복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안
뭘 믿었어요?
자기를
눈에 보이는 이걸 믿었어요.
성전
눈에 보이는 건물을 믿었다니까요. 하나님 안 믿고 눈에 보이는 걸 믿었어요. 하나님 말씀을 버리고 눈에 보이는 걸 믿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망해버려 다 죽어버렸어요.
죽어버리고 망해버리고
다 죽어버렸어요. 근데 예레미야가 이렇게 얘기했는데도 항복했을까요?
또
안 했을까요?
개박 안 했어.
뭐 안 했어. 말씀 무시한 거예요. 하나님 계속 얘기하는 말씀 무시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계속 말씀이 나가는데 무시하고 있으면 안 돼요. 우리가 정신을 차려야 돼요. 그 공동체가 되려면 하나님 나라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다윗의 시대와 같은 놀라운 은혜의 공동체.
네? 하나님 은혜가 있어서 막 이게 돌로 막 발로 채요. 근데 채였는데 그게 금덩어리야. 막 우리 공동체 안에 그런 일들이 일어나서 사람을 살리는 일이 막 일어나야 돼요. 그런 공동체를 세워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큰 교회 지으려고 그런 공동체 되려고요? 아니요. 한 사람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안,
그렇게 돼야 우리가 살아요. 항복해야 산단 말이에요. 근데 항복을 해요? 안 해요? 안 한단 말이에요.
아니,
말씀을 아무리 전해도. 안 해. 안 해. 안 해. 항복하고 돌아오면 어떻게 돼요? 다 안전하게 돌아오게 될 거다라고 얘기해요. 지금 여기서 버티고 있는 놈들은 다 죽지만 포로로 끌려가거든요. 여호야김 왕이 포로로 끌려가요. 야, 니네 후손들은 살아서 돌아올 거야 라고 해요. 이 몸으로 돌아올 거야. 순종하기만 하면 돌아올 거야. 다윗의 그 후손들이 와서 여기에 다시 살게 될 거야. 그런데 순종 안 하면 어떻게 된다?
죽어.
다 죽는다. 지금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은 살아서 돌아온다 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이스라엘에 지금 살고 있는 사람이, 자, 포로로 끌려가서 노예 생활을 하는 사람이 지금 좋은 거예요?
성 밖으로 던져버려.
아니면 가나안에서 그래도 나는 예루살렘에서 지금 이렇게 살고 있어 하는 사람이 좋은 거예요?
끌려가는
포로로 끌려가서 사는 사람.
포로로 끌려가서 지 애들 먹을 거라도 먹이면서 사는 사람이 좋은 거예요. 근데 지 애들 먹을 거 못 먹이고 지 애들 다 잡아먹는 사람들이 좋아요?
그래요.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것 같은 위험한 시대가 지금 언제 시대예요? 지금 우리 시대예요.
지금 시대요.
지금 우리 시대가 그렇단 말이에요. 때문에 우리 어떻게 해야 된다? 정신을 차려서 하나님 말씀이 우리 속에서 어떻게 하도록 역사할 수
정신을 차려.
정신 차려.
있도록 순종하면서 걸어가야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예요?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이유의 목적인 거예요.
아멘.
때문에 백성아 돌아서라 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뭐예요?
목이 메이게 돌아.
돌아서라고 하는 이유는 뭐예요?
아, 주여.
살려주려고 돌아서라고. 살려주려고. 살려주기만 해요? 아니면 축복을 줘요?
축복까지 주신대.
축복 주려고 하는 거예요. 축복은 뭐예요? 하나님 나라 풍성함이에요.
살려주기.
축복은 또 뭐가 있어요? 하나님 나라의 은사를 허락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 친한교회에 이제 은사가 넘쳐날 거예요.
아멘.
어떻게 할 때? 말씀을 붙들고 순종할 때 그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시대를 살지만 이 예레미야 시대와 다른 그 사람들과 다른 삶을 살아야 돼요. 항복해야 돼요. 하나님 항복하라고 하면 항복해야 돼요. 두 손 들고 가라면 두 손 가야 돼요. 그리고 나서 그 말씀이 원하는 대로 가서 엎드려야 돼요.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하나님 능력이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그 땅에 가서도 뭐가 될 수 있어요? 총리가 되잖아요. 누가? 다니엘이 총리가 돼서 하나님 나라의 능력을 나타내잖아요.
맞죠? 다니엘이 포로로 끌려갔지만 그것이 총리가 돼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 총리의 삶을 사는 것처럼, 그래서 하나님 나라 복음이 온전히 다시금 그곳에서 흘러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단 말이에요.
아멘.
여러분, 그것을 기대하면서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예.
항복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걸어가야 돼요.
항복하고 순종하고 의지하고
사람을 보지 않고 세상을 눈으로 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들을 우리가 세워져야 한단 말이에요.
세상 보지. 아멘. 아멘. 주여.
그렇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도 깨어 있어야 되고 뭐 해야 돼요? 늘 자기 자신을 달아봐야 돼요. 다 저울을 하나씩 주머니에 들고 다녀.
말씀.
네, 저울을 하나씩 들고 다니라니까요. 핸드폰만 들고 다니지 말고 저울을 하나씩 들고 다녀. 저울을 하나씩 들고 딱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괜찮은지 아닌지. 또 저울을 들고 다니는 게 진짜 저울 아니고 뭐예요? 말씀의 저울 들고 다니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 능력을 바라보면서 걸어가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